오늘은 머리를 달아볼게요. 먼저 머리 길이를 본인이 원하는 만큼 이렇게 정해줍니다. 이렇게 한 요 정도 길이를 원하시면 요 정도 길이를 딱 정해서 계속 감아주세요. 이렇게 겹치게 두 번, 세 번 계속 감아서 원하는 머리숱을 만들어주세요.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 사십 번 정도 감았습니다. 사십 번 정도 감아서 준비해주세요. 먼저 머리를 달 때는 머리 다는 자리를 표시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중간 가르마로 양쪽 옆으로 꼬매겠습니다. 중간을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 옆에 똑같이 밸런스를 맞춰서 이렇게 세 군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꼬매질 뒷부분도 같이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양쪽 옆머리도 이렇게 먼저 핀, 펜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요거는 지워지는 펜이기 때문에, 열을 가하면 지워지는 펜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표시해 주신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중앙, 양쪽 옆, 그리고 뒷부분도 똑같이 중앙, 양쪽 옆 표시해 주신 다음에 머리를 꼬맬 때는 긴 바늘이 필요해요. 이렇게 긴 바늘이, 어, 옛날에 이불 꼬매는 반, 바늘이라고 그러죠? 큰 바늘이 필요합니다. 큰 바늘을 실을 두 겹으로 끼우셔서 이렇게 네 가닥이 되게 만들어 주세요. 네 가닥으로 만들어 주셔서 길게 한꺼번에 다 하셔야 되니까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길게끔 실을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먼저 시작합니다. 자, 뒤통수에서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뒤통수에서 표시해둔 여기다 한 땀을 이렇게 뜨시고요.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끝에 고리를 걸어주세요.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깍 묶였는지 확인하시고 앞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여기 앞에 표시해둔 선까지 쭉 바늘을 꼽아서 처음에 뒤통수 꼽았던 자리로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셔서 바늘을 이렇게 빼시면 고리가 이렇게 생길 거예요. 이 고리 사이로 머리를 넣어줄 겁니다. 자, 준비해둔 머리카락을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집어넣어 주셔서 머리를 중앙을 적당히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잡아당겨 줍니다. 자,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당겨서 중앙이 맞지 않으면 움직여서 중앙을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렇게 중앙을 맞춰주신 다음에 잡아당긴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내려주세요. 뒤쪽으로 이렇게 골고루 퍼뜨려 주세요. 앞쪽도 이렇게 내려주시고 여기까지가 일 단계입니다. 빈 공간이 없이 이렇게 다 퍼뜨려 주세요. 머리카락을 골고루 다 나눠준 다음에 양쪽 머리카락을 이렇게 손으로 꽉 잡으시고 이제 중심에 이제 요 가르마를 튼튼하게 꼬매줄 거예요. 반 실을 바짝 잡아 당기시면서 바느질 해줍니다. 자, 반박음질로 한번 바늘을 푹 짚고 중앙으로 들어가서 쭉 잡아 당겨 주시고 뒤로 가서 다시 앞으로 나가고 요 과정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튼튼하게 박힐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머리카락이 안 딸려가게끔 꼭 잡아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이렇게 잡아 당기시고 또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가르마 선 따라서 계속 튼튼하게 꼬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계속 겹쳐서 꼬매지겠죠? 튼튼하게 머리카락이 안 빠져야 되니까 잡아당기면서 계속 바느질 해줍니다. 뒤로 가서 앞으로 나오고 간격을 최대한 쫌쫌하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잡아당기고 또 뒤에서 앞으로 선 따라서 튼튼하게 꼬매주시면 됩니다. 자, 뒤에서 앞으로 머리카락이 꼬이지 않게끔 잘 잡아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자, 어느 정도 튼튼하게 바뀌었으면 중앙에 이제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여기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옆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매듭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옆으로 넘어갈 때 뒤통수부터 넘어갈게요. 자, 실이 나온 곳에서부터 바늘을 꼽아서 실이 나온 곳에서부터 바늘을 꼽아서 옆에 표시해둔 옆선으로 넘어갑니다. 자, 바늘을 이렇게 찔러서 자리를 찾아주세요.
쫙. 음. 여기서, 여기서 실이 나온 곳에 바늘을 찔러서 이렇게 꼽아주시고 머리카락 딸려 들어가지 않게끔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는 들어가면서 매듭이시고 여기는 새로 또 시작하는 곳이에요. 자, 이렇게 음, 잡아당겨 주시면 여기는 매듭이 들어갔고요. 자, 이제 옆머리부터 해줄게요. 옆머리도 똑같이 여기 실이 나온 곳이랑 뒤통수 부분을 고리를 먼저 만들어서 뒤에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고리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남아있는 옆머리를 안으로 쏙 넣어줍니다. 이렇게 쏙 넣어서 잡아당겨 주시고요. 잡아당겨 주신 다음에 머리카락을 정리해 주세요. 잡아당기기 전에 머리를 다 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잡아당기고 또 펴주시고, 볼록볼록 나온 곳이 있으면 이 고리실을 늘려서 다시 정리하신 다음에 다시 잡아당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셔서 예쁘게 머리카락이 울렁울렁 나오지 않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셨으면 이렇게 잡아당기시고 또 여기 선을 따라서 똑같이 반박음질로 튼튼하게 꼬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이 단계입니다. 자, 여기도 여기까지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각 머리 정리를 하시고 다 잡아당기셨으면 다시 반박음질로 튼튼하게 해줍니다. 한 땀 들어가서 앞으로, 뒤로 가서 앞으로 이렇게 나오시고 머리카락이 잡아당, 딸려 들어가지 않게끔 꼭 잡아주시고 당기시고 뒤로 가서 앞으로 반박음질 튼튼하게 고정이 잘 달리게끔 박아줍니다. 옆선 따라서 뒤로 가서 앞으로, 뒤에 가서 앞으로. 본인이 만족할 만큼 튼튼하게 달릴 때까지 계속 반박음질해서 고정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다 잡아당겼으면 튼튼하게 달렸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반대쪽 옆으로 돌아갑니다. 반대쪽 옆으로 돌아갈 때는 여기 실이 나온 곳에서 옆으로 건너가세요. 자, 옆으로 건너가서 옆에 표시해둔 이 선까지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잡아 당겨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들어가면서 왼쪽은 다시 나오게 돼요. 그러면 방향을 틀어서 이쪽에도 똑같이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앞쪽에 바늘을 이렇게 꼽아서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나와서 잡아당겨서 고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남아있는 머리를 여기로 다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다시 머리카락을 정리해 줍니다. 잡아당기시고 이렇게 잡아당기신 다음에 헝클어져 있는 머리카락을 정리를 해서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시면 머리 달기가 끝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완전히 잡아당겼습니다. 이렇게 당겼으면 다시 한번 테두리를 따라서 반박음줄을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시고 매듭 지어 주시면 됩니다. 자, 머리카락이 딸려 들어가지 않게끔 꼭 잡아주시고요. 자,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한꺼번에 중앙하고 옆머리 두 개를 다 같이 해니까 실을 길게 하셔야 돼요. 실을 짧게 하면 중앙에 또 실을 다시 연결해야 되니까 실을 길게 하셔서 한꺼번에 끝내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튼튼하게, 본인이 튼튼하게 달렸다 싶으시면 그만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한 번 바느질 하시고 잡아당기시고, 자, 마지막에 이제 매듭을 지어주시고, 자, 튼튼하게 한 번 더 매듭 짓겠습니다. 자, 깍 잡아 매듭을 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실이 남아있으면 이제 아무데나 나오셔서 여기 실이 나온 부분부터 뒤통수로 쓱 들어가서 바늘을 잡아 빼시고 여기서 잘라주시면 끝입니다. 자, 머리 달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양쪽 머리를 맞추어서 가위로 다듬어서 잘라주세요. 네, 머리 달기였습니다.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